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는 야생화 모종부터 정원 디자인까지 하는 곳이랍니다. 팜파스그라스가 요즘 막 이제 개화를 시작해서 너무 예쁜 모습으로 저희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강한 태풍 비바가 지금 현재 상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팜파스 그라스도 꽃이 바람결에 많이 날리고 있어요. 태풍이 오기 전에 정원에 어떻게 하면 최소한 피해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예쁜 팜파스 그라스입니다. 팜파스 그라스를 음, 어떻게 하면 강한 태풍으로부터 최소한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까 하고 어, 정원을 가꾸신 분들, 식물 가꾸신 분들, 음, 농사하신 분들 이렇게 지금 고민에 어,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몇 가지 저희의 경험에 의해서 어, 대처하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팜파스 그라스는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키가 굉장히 키가 큽니다. 키가 크고요. 어, 제 손가락 하나 정도의 이렇게 꽃대를 가지고 이렇게 웅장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이 팜파스 그라스를 묶는 방법하고 그대로 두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제가 야채 묶는 끈으로 이렇게 묶구어서 태풍 피해를 줄이고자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태풍에 의해서 통째로 얘가 흔들립니다. 흔들리면서 어, 바람의 리듬을 타지 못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꺾어버립니다. 이렇게 꺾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풀어놨어요. 이렇게 풀어놓으면 자연스럽게 태풍에 의해서 태풍 방향에 따라서 하나하나 하나 태풍 방향에 따라서 얘가 흔들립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처럼 묶어 놓으면 한꺼번에 꺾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절대 안 됩니다. 여기도 이제 막 예쁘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도 이렇게 묶어줘 버리면 꺾일 때는 한꺼번에 꺾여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람의 방향을 타고 얘네들이 태풍이 최소화해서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랍니다. 이제는 사과대추 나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과대추가 정말 주렁주렁 주렁주렁 끝도 없이 달려 있어요. 이 사과대추를 음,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으로 하면 가장 좋을까? 사과대추 나무 가지를 지지대를 활용해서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묶어줘 버리면 바람의 방향을 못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꺾어져 버립니다. 가지가 그대로 꺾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사과 대추 나무도 지금 현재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지만 태풍 비바가 최소화하기를 바라고 기다려야 할 뿐이랍니다. 어, 이렇게 장미나무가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묶어준 게 좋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어, 우에가 무겁거나 가지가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묶어줘서 음, 최소화 피해를 할 수 있는 게 좋답니다. 묶어 주실 때는 이렇게 바짝 묶어준 것보다 이렇게 바람의 방향을 리듬을 탈 수 있게끔 해주신 게 더 좋답니다. 지금 꽃이 활짝 핀 장미도 저희가 바람의 방향을 타고 어, 흔들릴 수 있도록 이렇게 느슨하니 묶어 주었습니다. 덩쿨 장미도 이렇게 다 묶어 주었어요. 이렇게 묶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어, 실은 얘만 있다면 묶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둘이 새 순이 둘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묶어 주어야만이 새 순, 여린 순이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묶어 주었어요. 그러시면 흔들린 거 보이시죠? 그러면 어, 이 친구도 지킬 수가 있고 이 친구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애목대로 키운 수국, 실은 수국을 음, 꽃을 다 따줘야 된답니다. 그런데 제가 남편에게 어, 일전에 어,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일전에 꽃을 네 개를 따줬기 때문에 두 개는 따두지 말고 우리 한번 지켜봐요. 공부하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 수영 잡기가 다음에 어려울 텐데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음, 공부하는 목적과 또 정원의 수국꽃이, 이 풍성한 수국꽃이 꽃을 다 짜져 버렸을 때 허전함이 있을 것 같아서 어, 강한 태풍 비바가 분다 하지만 저희는 그냥 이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그런 지금, 지금 얘가 꽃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꽃을 따주고 수형을 잡는다면 이 정도에서 다 이렇게 수형을 잡아갈 거랍니다. 그런데 저희가 수형을 안 잡고 꽃을 안 따주게 되면 어, 얘네들이 어, 자유롭게 꺾일 수가 있습니다. 꺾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바람 비바가 얌전하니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음, 기다릴 뿐이랍니다. 이 수국도 보시면 저희가 굉장히 꽃대가 큽니다. 제 얼굴보다 더 커요. 제 얼굴이 큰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얼굴 이렇게 수국이 큽니다. 그래서 무거워서 지금도 이게 무겁다고 느껴져요. 그런데 어, 저희가 이 친구를 그냥 그대로 두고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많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두고 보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수국 옆에 이 층으로 잡아놓은 화이트 핑크 셀릭스가 있어요. 근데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음, 다듬기, 가지치기를 해줘야 된답니다. 일 층은 일 층으로 되어 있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어, 지금 현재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다듬기를 해줘도 좋고 안 해줘도 좋지만 여기 일 층, 이 층으로 잡아놓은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수형이 바뀌어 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런 부분들이 아직 수형이 제대로 잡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묶어주는 게 아니라 다듬기, 태풍 오기 전에 다듬기를 꼭 이 층일 경우는 해주어야 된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애목대로 수형 잡는 영상을 담아 드렸습니다. 이 친구들은 지금 꽃이 펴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네들은 음, 지금 내년을 위해서 수형을 잡아놨기 때문에 꽃을 따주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꺾어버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지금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어, 약간 무겁기 때문에 그냥 따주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꽃 밑에, 밑에서 이렇게 따주는 거랍니다. 여기도 따주고, 올해 수형 잡으시는 분들은 무겁지가 않게끔, 위에가 무겁지 않게끔 따주셔야만이 바람에 의해서 태풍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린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여기서 꺾어져 버릴 수가 있으니까 미리 꺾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안 잘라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지금 대부분 다 갈변했기 때문에 꽃이 무겁지 않답니다. 그래서 바람에 의해서 그냥 흔들릴 수 있도록 그도록 놔두어도 괜찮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는지요? 우리 강산 야생화는 우리 강산 야생화가 알고 있는 부분들을 꽃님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성장하려고 합니다. 태풍 비바 피해 최소화할 수 있도록 오늘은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 드렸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